이 상태로 우리 잘할 수 있을까?
오늘 마지막 연습 날.
이 영상을 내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가번호 확인하시고 스티커 받아가세요.
91번이요.
91번 스티커 받아가세요.
사람들 노래 연습.
가슴이 답답하면 우리처럼 춤을 춰봐.
신나게 추는 거야. 비벼대고 흔들어대고.
발바닥 비닐장판 운동하는 맨발이든
상관말고 추는 거야. 리듬 속에 몸을 실어.
시원하게 바람을 맞았다며 다 함께 춤을 춰.
빰빰.
되는 일이 없다고 투덜투덜 대지 말고 춤을 춰.
근데 남녀가 나왔으니까 버스 안에 같은 게 낫지 않을까?
내가 지친.
남자 역할, 남자 역할. 근데 나중에 음정에 남자 음정하고 여자 음정.
제가 또 잘 맞춥니다.
아, 그래? 그럼 일단 합격.